안녕하세요. 해든쌤입니다. 저희 구독자 한 분은 올해 55세 여성분인데 운전하다가 갑자기 출근길을 놓쳐버린 적이 있다고 합니다. 평소엔 늘 다니던 길인데도 순간 기억이 하얗게 사라졌다고 해요. 그리고 냉장고 앞에서 내가 뭘 꺼내려고 했는지 한참을 서 계신 적, 전화번호가 갑자기 기억나지 않고 심지어 딸 이름까지 순간 떠오르지 않는다면 깜짝 놀라실 겁니다. 병원에서 노화 현상일 뿐입니다 라는 말만 듣고 돌아오셨지만 마음 한켠엔 이런 불안이 남습니다. 혹시 이게 치매로 가는 길목이 아닐까? 오늘은 전 세계 2,000명 이상의 고령층을 대상으로 한 최신 연구 결과를 바탕으로 생활 습관을 바꿔 기억력을 되살리고 치매 위험을 낮출 수 있는 가장 실천적인 방법을 6가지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뇌를 젊게 유지하는 다중생활습관 프로그램입니다. 미국에서 진행된 2년간의 대규모 임상시험에서 운동, 식단, 두뇌훈련, 사회활동, 건강관리를 동시에 실천한 그룹은 단순히 일상생활을 이어간 그룹보다 1에서 2년 더 젊은 뇌기능을 유지했다는 결과가 나왔습니다. 특히 유전자나 혈관질환이 있어도 효과가 뚜렷했습니다. 결국 치매는 운명이 아니라 생활습관의 결과라는 게 과학적으로 입증되고 있는 겁니다. 두 번째는 뇌 건강을 지키는 식단, 진화한 현대형 마인드 식단입니다. 많이 알려진 마인드 식단은 블루베리 같은 베리류, 녹색 잎채소, 올리브오일, 생선, 통곡물을 강조합니다. 10년 이상 실천한 사람들은 치매 위험이 최대 25% 줄어드는 효과가 확인됐습니다. 최근에는 여기에 감귤류, 토마토, 피망, 색깔이 풍부한 채소를 추가한 현대형 마인드 식단이 제안되고 있습니다. 실천 방법은 아침 식사에 베리 한 줌, 사과, 감귤류를 꼭 챙기세요. 밥 대신 잡곡을, 기름은 버터보다 올리브유를 사용하세요. 붉은 고기는 줄이고 등푸른 생선, 콩, 두부를 늘리세요. 단 음식, 튀김, 가공식품은 줄이면 염증이 줄어 뇌세포가 보호됩니다. 세 번째는 운동과 두뇌 활동이 만드는 뇌의 보호막입니다. 걷기나 스트레칭 같은 유산소 운동을 하루 20분 이상 꾸준히 하면 기억을 담당하는 해마의 크기가 커지고 새로운 뇌세포 생성이 활발해집니다. 퍼즐 맞추기, 독서, 새로운 언어 배우기, 악기 연주처럼 뇌를 쓰는 활동은 인지 예비력을 쌓아 치매에 대한 저항력을 높입니다. 실제 연구에서 규칙적인 운동과 두뇌 훈련을 병행한 그룹은 2년 후 인지 점수가 평균 30% 이상 향상되는 결과도 나왔습니다. 네 번째는 혈압, 혈당, 체중 관리는 치매 예방입니다. 심장과 혈관 건강은 뇌 건강과 직결됩니다. 고혈압, 당뇨병을 제때 관리하면 치매 위험을 15%에서 28% 낮출 수 있다는 결과가 있습니다. 또한 하루에 가공식품을 한 번 더 먹을수록 치매 위험이 약 15% 증가한다는 연구도 있습니다. 핵심 포인트는 짜고 단 음식 줄이고 콜라, 과자, 햄버거 대신 과일, 견과류, 통곡물, 술은 주 한 잔에서 두 잔 이내, 담배는 반드시 끊는 게 좋습니다.
다섯 번째는 외로움과 스트레스 줄이기입니다. 외로움은 치매 위험을 30% 이상 높입니다. 혼자 식사하지 말고 하루에 한 통화라도 누군가와 대화를 나누세요. 또한 스트레스가 계속되면 코르티솔 호르몬이 뇌세포를 손상시키고 기억력 저장 기능을 약화시킵니다. 하루 한 번 감사했던 일 한 가지를 떠올리거나 걱정되는 일을 종이에 적는 것만으로도 스트레스가 완화됩니다. 이 단순한 습관이 뇌를 보호하는 강력한 방패가 됩니다. 여섯 번째는 수면이 뇌를 청소한다입니다. 밤에 잠을 자는 동안 뇌는 아밀로이드 베타 같은 노폐물을 청소합니다. 하루 6시간에서 8시간 깊은 잠을 자야 치매 위험을 낮출 수 있습니다. 잠들기 1시간 전에는 핸드폰과 TV를 끄고 조명을 어둡게 해 멜라토닌 분비를 돕습니다. 자기 전 따뜻한 물에 5분 정도 족욕이나 반신욕을 하면 뇌가 안정돼 숙면에 도움이 됩니다. 장황하게 말씀드렸는데 사실 가장 이상적인 하루 루틴이 있습니다. 사실 어렵다고 느끼실 수 있는데 그래도 실천해보는 거죠. 아침에 눈을 뜨면 일단 물 한 컵으로 몸을 깨워보세요. 그 다음에 간단하게 5분 정도 스트레칭을 해주면 몸도 개운해지고 하루가 훨씬 잘 시작돼요. 아침 식사는 가볍지만 영양 있게 챙기는 게 좋습니다. 예를 들면 상큼한 베리나 감귤 같은 과일에 단백질이 풍부한 달걀이나 두부를 곁들이면 딱입니다. 낮에는 너무 무리하지 않아도 괜찮아요. 잠깐이라도 햇볕 아래서 20분 정도 걷거나 사랑하는 친구나 가족과 통화하면서 기분 전환해보세요. 마음이 따뜻해질 거예요. 오후에는 머리를 살짝 써주는 활동도 좋습니다. 간단한 퍼즐이나 책을 읽거나 외국어 공부를 10분 정도만 해도 뇌가 깨어나는 느낌이 들거든요. 저녁엔 기름기 적은 식단으로 가볍게 먹고 소화를 돕기 위해 산책을 살짝 해보는 것도 추천드립니다. 잠들기 전에는 전자기기를 미리 꺼두고 오늘 있었던 걱정들을 종이에 적어보세요. 그런 다음 따뜻한 물로 목욕을 하면 몸이 노곤해지면서 자연스럽게 숙면에 들어갈 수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하루를 보내면 몸과 마음이 천천히 균형을 찾아갈 거예요. 부담 갖지 말고 가능한 것부터 하나씩 실천해보세요. 혹시 오늘도 딸 이름이 잠깐 생각나지 않았더라도 괜찮습니다. 지금 이 순간부터 한 걸음씩 바꾸면 기억력을 지킬 수 있습니다. 한 줌의 베리, 감사 한 줄, 전화 한 통, 20분 걷기, 깊은 잠. 이 작은 습관들이 쌓여 100세까지 건강한 뇌를 만듭니다. 치매는 나이가 아니라 생활 습관이 만드는 병입니다. 오늘부터라도 늦지 않았습니다. 이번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여러분이 실천하고 있는 기억력 지키는 습관도 댓글로 나눠주세요. 이상 해든쌤이었습니다. 여러분의 100세 기억을 지키는데 함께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